믿음의 고백할게요. 예수는
그리스도
모든 문제
해결자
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
참선지자
제 문제를 해결하신
창세자자
사단의 일을 멸하신
평화 시대 살릴 렘넌트
우리는 비전은
세계복음화.
아멘. 자, 이렇게 힘차게 고백한 것처럼 말씀에 집중해서 듣고 어디에 담아요?
내 마음
내 마음에 담는 거예요. 자, 오늘 말씀은요. 자, 따라서 해볼게요. 너희를 부르신 미쁘신 예수께
너희를 부르신 미쁘신 예수께
기도하라.
기도하라.
음, 누가 우리를 부르셨어요? 누가?
너희
맞아요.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요, 이 땅에 불러주셨어요. 그러기 때문에 미쁘신 예수께 기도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. 이 미쁘시다는 것은요, 믿을 만한, 믿을 만한 예수님께. 우리가 믿을 분은 누구예요? 예수님이에요. 우리가 기도해야 될 분은 누구예요? 누구 이름으로 기도하지요? 하랑아? 누구 이름으로 기도해?
하나님
맞아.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.
그리스도
우리가 믿을 만한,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 기도하라. 왜? 하나님이요, 우리를 이 땅에 불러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께 기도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. 자, 말씀 읽어볼게요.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하기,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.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. 하나님께서요, 평강의 하나님이요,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흠이 없게 하시고 혼과 영과 온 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고 하셨지요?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는 그때, 때와 시기는 알 수 없지만 그것을 소망하면서 우리가 생각과 마음을 누구 안에서 지키라는 거예요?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키라 말씀하시는 거예요. 자, 우리를요, 이 세상에 두셨어요. 하나님이요, 우리 렘넌트들을요, 창세 전부터 예비하시고 예정하셔서요, 이 땅에 지금 불러주셨어요. 왜 그럴까요?
왜 이 땅에 불러주셨을까요? 우리는 세상을 비추는 빛, 악한 마귀 우리를 유혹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음 세상에 전할래요. 우리는 뭐라고요? 세상에? 빛이에요. 세상에 소금이에요. 자, 우리가 맛있는 음식이 있어요. 거기에 소금 안 들어가면 맛이 있어요? 없어요?
없어요.
없어요. 아무 맛도 안 나요. 이것처럼 우리를 세상에 부르신 이유는요, 이렇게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살아나게 하시려고 나를 불러주셨어요. 자, 우리 렘넌트들 눈 감아보세요. 눈 보여요? 안 보여요?
안 보여요.
안 보여요. 자, 다시 눈 떠볼게요. 짠! 보여요? 안 보여요?
보여요.
보여요. 어두움은요, 빛을 이길 수 없어요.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진 나는요, 이 세상의 빛이에요. 그래서요, 예수님이 부르셨을 때 제자들이 나왔어요. 자, 예수님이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하셨어요. 하나님이요, 지금 도단에 우리 렘넌트들을 불러주셨어요. 그리고 나왔지요? 도단에 나왔지요? 그 왜요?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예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함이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 렘넌트들을요 부르신 거예요. 그리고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. 하나님이요, 지금 이 시간 우리 세상에, 이 세상에, 그리고 도단 서밋학교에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신 이유는 뭐라고요? 함께 있기 위함이고요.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고요. 또 이 귀신, 이 사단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시기 위하여서 우리 렘넌트들을 이 땅에 부르신 거예요. 자, 고백해 볼게요. 나는 빛과
나는 빛과 소금이에요.
소금이에요. 맞아요. 음식에 소금이 들어가면 아무 맛을 낼 수 없어요. 깜깜하면 아무것도 볼 수 없듯이 이 세상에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신 것은요, 소금으로 맛을 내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살리고 또 깜깜한 어두운 현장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반짝반짝 비추라고 이 땅에 부르신 거예요. 알겠지요? 자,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. <laughs> 대답하고 있어. 자, 그래서요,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회복돼야 돼요. 자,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요, 하나님의 또 전도자, 목회자의 기쁨이자 소망이에요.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와 또 걱정이 없고 편안한 평강을 주셨어요. 이것이 시작과 끝이 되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지금 뭐 하고 있어요? 예배 드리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예배 드린 거 가지고 뭐 할까요? 기도해요. 집에 가서도요. 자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지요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지요. 그때 하나님과 친해지는 거예요. 이 친해진 렘넌트들은요, 하나님과 친해진 렘넌트들은요, 다른 사람에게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달해 줄 수 있어요. 그래서 다른 사람도 하나님과 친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. 이 일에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신 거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오늘 말씀하세요. 자, 세 가지 있었는데요. 오늘 한 가지만 이야기해 줄 거예요, 선생님이요. 자, 죄인과 병든 자를 위해 기도하며 화목하라 하세요. 자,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. 한 번 더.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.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. 아멘. 뭐라고 하세요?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요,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그 상태가 되어졌어요. 이 죄는 뭐예요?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. 먹는 날에는 맞아요.
반드시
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어요. 그런데 뱀 속에 들어간 사단이가 어떻게 했어요? 생각과 마음을 속였어요. 첫 인간 아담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어버리니까 어떻게 됐어요? 하나님과? 하나님을 놓쳤어요. 하나님과 떠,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서부터 이 죄, 하나님을 떠난 죄 가운데 빠진 사람들은요, 보세요. 사단의 생각과 마음이 매여서 내 맘대로 할 거야! 어, 돈 많이 벌면 행복해! 좋은 차를 타고 다니면 행복해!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요. 맞아요? 아니에요? 아니에요. 아무리 돈이 많고요, 좋은 집에 살아도요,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요, 절대 행복할 수 없어요. 그래서 이 땅에 누구를 보내주셨어요? 하나님 떠난 사람들에게 다시 누구를 보내주셨어요?
예수 그리스도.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떠난 우리를요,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되어주신 거예요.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셨어요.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누구의 일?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.
마귀의 일을 멸하여 하니라.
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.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속에 묶였던 자들이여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는 그 일에 누구를 사용하신다고요?
나.
나를, 어, 맞아요. 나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. 그러기 때문에 아직도 하나님을 몰라서 슬퍼하고 또 짜증나고 화나 있는 친구들, 또 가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달하기 위해서 먼저는 기도하는 거예요. 기도. 그렇기 때문에 기도할 때 하나님과 친해질 수 있다고 했지요? 그 친해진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과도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. 자, 기도할 때 화목해져요. 자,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나 기도했어요 하는 친구. 아, 나 이따 집에 가서 기도 꼭 하고 잘 거야 하는 친구.
선생님, 저 그
네. 네.
아침에
<laughs> 어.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했어요?
차에서 엄마 차에서 기도했.
어. 아, 그래요. 맞아요. 어디가 됐든 상관없어요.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친해지는 이 기도 속에서 내가 진짜 행복해질 수 있는 거예요. 하나님과 진짜 친한 친구들은요, 화목할 수 있고요, 또 사랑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사랑을요, 전달해 주는 거예요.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. 자, 이거 놓치면 안 돼요, 우리 렘넌트들.
네.
자, 이 놓치지 않는 렘넌트들은요, 데살로니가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될 수 있어요. 자, 할 수 있을까? 항상 기뻐하라, 쉬지 말고 기도하라, 범사에 감사하라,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. 데살로니가 전서 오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. 아멘. 하나님과 기도로 화목해진 친구들은요, 항상 기뻐할 수 있어요. 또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모든 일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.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에요. 또 오늘도 한 주간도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안에서 누구를, 누구를 기도해요? 누구 이름으로 기도해요? 믿을 만한, 너희를 부르신, 나를 부르신 믿음직한 우리 예수님을, 예수님께 기도하는 한 주 되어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하는 우리 렘넌트들의 오늘과 또 한 주간과 또 영원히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 자, 기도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